그럼 이 자리에서 뭐 저랑 한번 붙는 거 뭐 괜찮으세요?
아, 뭐 가볍게.
네.
예.
자, 일단
아.
가볍게.
파이팅, 파이팅 포즈 한번 갈까요?
무패 대 무패, 무패 대 무패 파이터.
오, 야, 무섭다. 파이트 해주시면 그때부터 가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트. 아, 형님 맨날 지나가다가 허공에 왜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아, 야. 야, 오늘은 내가 괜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오늘 오는 친구가 몇 인정 안 하는데 좀 인정이 되는 친구가 오늘 온다 그러더구만.
오늘 지금 제 수염 보면 모르겠습니까? 누가 오는지?
어?
시그니처, 시그니처, 시그니처 지금 수야.
어? 아, 그래? 어, 어, 어.
어마무시합니다. 쫄지 마세요.
야, 쪼는 게 아니라 오늘 주변에 무기 될 만한 거, 위험한 물건 이런 거 치워라.
쫄지 마세요.
오늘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오늘 이거 뭐 피 터지고 난리 난다, 오늘.
드디어 보는구나. 윤형빈이 처맞는 모습을.
야, 잠깐만, 자식아.
드디어 내가, 제가 오패니까 누군가라도 좀 해주면 좋죠.
어? 아, 오늘 드디어 이제 승부를 겨루는구나.
예.
어?
아이고, 어, 저.
아, 나 이거 정말. 야, 왔네, 왔어. 야, 아, 진짜. 야, 어, 야. 잠깐! 잠깐만요. 잠깐. 야, 아니, 잠깐만. 아니, 오래간만에 이거 봤는데 체격이 더 커졌네. 아.
아, 오늘 스파링 컨텐츠 있죠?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과연 누가 이쪽 계통의 영원한 무패 파이터가 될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 말 좀 나누러 좀 갑시다. 저쪽 가시죠. 네. 어, 야, 인상이 무섭게 생겼다, 야. 야, 그러면 네가 좀 뒷조사 해온 거 좀 있어?
아, 시작 전에 어, 박수 하나만 요 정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네.
잠깐만.
말로만 하는 건?
여기 뒤에 저 몇 개 추가합시다.
오,
나는 오늘 스파링에 이가 나가더라도 뼈가 부러지더라도 법적인 책임을 묻지 않겠습니다.
기다려봐.
아니, 긴, 긴장하신 거 아니에요?
법적인 이거 예, 아, 예.
지금 이거 각서까지 쓰는 거 보면?
예? 아, 참.
어? 예.
너도 찍어.
나는 혹시 다치면 좀 받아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윤형빈.
어? 그래? 야, 넌 누구 편이야, 도대체?
아니, 빨리 선배님도 이빨 나가거나, 어, 관자 나가거나, 어? 아싸, 바뀐다.
야, 넌 누구 편이야, 도대체?
네?
오늘 한번, 한번 가봅시다. 어?
그렇죠.
내가 늘 사실 눈여겨보고 있어요. 비제이인데. 아니, 운동도 열심히 하는 걸 내가 알아요. 근데 내가 얼마 전에, 아이, 그래도 뭐. 그리고 시합을 왔는데, 어, 시합을 또 잘하더라고. 아, 옛날에 사실 내가 하는 프로그램, 그 맞짱의 신이라는 프로그램이 나왔어요. 그때는 뭐 그냥 그랬거든.
그럼 근데 뭐 프로 격투기 선수.
아, 프로죠.
아.
일단 프로 경 무대에 시합을 뛰었느냐, 거기서 이제 승패가 있느냐.
아, 그러니까 선배님이 뛰었던 경기가 이제 프로 레슬링하고 비슷한 거죠?
아니, 프로레슬링이 아니라, 야, 각본이
그러니까 다 각본이 있고
에이, 이벤트 매치.
이벤트 매치라니, 이 사람이 무슨 소리라는 거야?
<laughs>
아니, 상대 선수가 지금 엄연히 격투기
일 라운드 몇?
아.
선수인데 지금 홍구 씨도 격투기 시합 나갔다 온 거 맞죠?
네. 나간 거 맞죠? 정식으로 이제 딱.
현재 승률 몇 프로입니까?
아, 근데 저는 막, 뭐 일 점 가지고 뭐 백 퍼센트 뭐 이러기에는 좀 부끄럽잖아요.
야, 올라오네.
어.
이따 한번 두고 보자고. 자, 조사한 거 좀 한번 쓱 풀어놔봐 좀.
비제이 액션 홍구, 본명은 임홍규입니다. 출생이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십구일, 아직 이십, 이십 대, 이십구 세입니다.
몇 년? 야, 이게 무슨 방송이래. 야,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정말.
엠지, 엠지.
야, 지금 나보다도 한참 위에 형님 같은데 지금.
이십 대요. 아직 이십 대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 팔월 칠일에 첫 방송 스타크래프트가 주 컨텐츠입니다. 대상도 엄청 많이 봤어요. 게임 부분 대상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 오, 뭐야?
음. 뭐야, 이거.
이천이십 년.
오 년을 연속으로.
아, 그랬었나요?
네. 어,
아니, 거의 뭐 아프리카계 유재석이네.
어, 그렇죠. 이 정도면.
어? 이거 뭐 조사한 거 지금 뭐 다 맞습니까?
대강 맞는 것 같아요. 뭐, 어, 잘해오셨네.
음. 아니, 근데 내가 저기 보니까, 아니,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야, 조사가 왜 이렇게 밋밋해? 뭐 논란이나 뭐 이런 거 좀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제일 큰 논란 있잖아요.
뭐야, 뭐야?
아직 이십 대.
<laughs>
이게 제일 큰 논란이지 뭐가 있겠습니까?
아니, 근데 얼, 언제부터 얼굴이 이렇게 갔습니까? 지금 아, 아, 언제부터 이렇게, 그래도 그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애기 때는 애기 같았을 거 아닙니까? 그래도.
거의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뭐 주변 어르신들 사갔다 약간 이런 표현들을 많이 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 나이가 늙어서도 계속 간다라고 그러는데 이제 계속 늙어지더라고요.
아.
어? 어? 이거 이때 좀 괜찮은데 이때가 몇 살 때요?
이때가 이제 한 스무 살?
아, 스무 살 힘들어 보이네.
<laughs>
그게 맞네. 기본 세팅을 열 살 위에 장착해놓고 그대로 가네.
아.
아니, 근데 프로게이머로 쭉 갔어도 됐겠는데 어쩌다 이렇게 또 비제이로 오신 거예요?
아, 아. 제가 원래 프로게이머 이제 연습생 하다가 그냥 쉬고 있었어요. 쉬고 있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하다가 방송 한번 해보자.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정도만 벌면은 괜찮다 이래가지고 했는데 사 일 만에 돈을 좀 벌었네요.
오.
또 에피소드가 또 있어요.
어? 예!
어? 네, 어떤 시청자분이 장난으로 제 사진이 올라와서 링크를 클릭해버려요. 근데 클릭했는데 여자의 그 알몸 사진이 있던 거예요. 그 영구정지를 당했네? 좀 억울하잖아요. 낚시에 당한 거라서. 그래서 눈이 돌아갔어요, 이제.
그치, 이제, 이제 애가 타지.
그래서 그때 아프리카티비 본사에 가가지고 안 풀어주면 나 시위하겠다 해가지고 바리바리 싸들고 이제 본사 찾아가서 나 지금 아프리카로 지금 사 일 만에 나 돈 벌어가지고 나 이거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풀어주시더라고요.
<laughs> 오. 예. 혹시 이 얼굴로 갔습니까?
아, 이 얼굴은 아니었죠. 어. 이 얼굴이었으면 경찰을 불렀죠, 경찰을.
<laughs> 이 얼굴로 가면 협박.
야, 그러면서 이제 아프리카 티비를 계속 하게 됐고, 지금 그럼 출연진이 일단 따님이 너무 귀여운 건 내가 잘
그렇죠.
아, 딱 너무 예뻐요.
음, 음, 음.
알아요.
와이프도 있고, 예.
아내분도 계시고,
처제도 있고,
아, 처제.
처제.
예. 장모님까지.
아, 장모님도 나와요?
어깨가 많이 무겁습니다. 예.
이거 이 정도면 양팡보다 더한 거 아닙니까?
<laughs> 내가 봤을 때 장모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어머니 한번 출연해 주세요 이럴 수 있지만, 이제 계속 출연하다 보면 장모님도 이제 홍서방 이거 뭐 없나 뭐, 뭐 이런.
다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예, 아, 당연하죠. 왜냐하면 혼자 잘 먹고 잘 살면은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 여기서 방방바 질문!
나는 우리 가족 시트콤에 나온 우리 출연진에게 출연료를 대신할 만한 이것까지 내가 선물해봤다.
아니, 너무 많아가지고 어, 가족 채널로 번 돈이 나간 돈이랑 거의 비슷하지 않나.
오, 예. <laughs> 아, 저기 하임이 얘기를 좀 더 해봅시다.
실수령액은 많이 없습니다. 어.
아니, 하임이가 에프엠 코리아에서 딱 치면 조회수 육만에 추천이 삼백으로 나온대요.
어, 그런 게 뭐 있나요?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어.
어, 이뻐.
선물했습니다. 하이마 소나트 해줘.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끼가 되게 많은데요?
끼도 많고 애교도 많고 시청자분들이 사랑을 너무 많이 주시니까 사랑을 받고 큰 티가 좀 확실히 납니다.
그럼 여기서 방방바 질문! 와, 아마 고민이 될 겁니다. 만약에 하임이가 비제이가 된다고 하면 오케이입니까?
네.
아니면 좀 생각해봐랍니까?
저는 비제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왜냐하면 투자 금액 대비 <laughs> 맞잖아요. 뭐 컴퓨터 한 대 뭐 집안에 다 있는 거고 굉장히 저예산으로 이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방송이란 게.
<laughs> 어, 그죠, 그죠. 하임이한테 투자할 생각은 없다.
아, 뭐 해달라면 해주는데 그래도 큰 금액이 들지 않으니까.
<laughs> 어. 아니, 근데 내가 이게, 저 우리가 이게 지금 큰일입니다. 너무 지금 논란거리가 없어요. 어그로를 끌려고 그래도 요걸 해야 돼. 나 안경 벗, 벗을게. 진행 좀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시청자 수가 얼마 안 됩니다. 왜냐? 노잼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또 착해, 보니까.
옛날에 또 한번 도발했다면서요. 윤형빈 도박이다.
그래, 내가 여기서, 좋아. 내가 개인적인 거 있어요.
뭐요?
방방바 질문! 자, 이거 최초 공개입니다.
네.
사실은 제가 홍구 씨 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홍구 씨에게 제가 대결을 신청을 했어요. 스파링을 합시다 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현재까지 읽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안익십, 안익십,
솔직히 아니, 지금이야.
어.
아우,
안익십, 와, 제일
어.
아우, 자존심 상해.
안익십.
혹시 그때 나는 솔직히 붙으면 이길 자신이 없었다.
그건 아니고 제가 이제 방송이 새벽에 막 끝나다 보니까 새벽에 답장 보내기가 좀 약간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예. 예.
그래서 다음날 보내야지 했는데 이제 까먹는 경우들도 좀 종종 있어가지고 한번 봐야겠다.
음. 아니, 자, 봅시다.
그러니까,
아니, 봐, 봐도 돼요 이거?
아, 봅시다. 자, 날이 더운데 잘 지내시죠? 스파링 가능하실까요?
오, 진짜 일이 안 없어져.
김대한테 일이 안 없어져!
아, 아 핸드폰 난 없네. 어.
없다고? 왜 없어요?
예, 아니, 아니 없네.
왜 없어?
아니 이제 핸드폰 바꿔서 그런가? 언제 언제 보낸 거예요?
왜 없어요? 이, 이거 아니에요?
언제?
이거, 이거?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맞잖아. 이거 맞잖아요.
아, 왜 있지? 아, 왜 있지?
이거
어,
번호 노출도 했나?
있는데.
어,
자, 그럼 여기서 방방바 질문! 자, 단도직입적으로 갑니다.
네.
윤형빈이랑 지금 케이지에 싸우면 내가 이긴다.
당연히 이기는 거야. <laughs> 체급 차이가 나는데.
아, 아, 나도 뭐 홍구 정도는 뭐 우습지 뭐.
어.
아, 마침 에프엠 코리아에 윤형빈 대 홍구 글이 있답니다.
아니 이거 피디님들이 쓰신 거 아니에요?
오, 있어, 있어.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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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가상 매치.
있어 있어. 근데 솔직히 윤형빈 정도 싸워도 윤형빈이 이길 것 같은. <laughs>
아 이거 본인이 쓰신 거 아니에요? 본인이 쓰고 두 분이서 댓글 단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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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로만 해서 뭐합니까? 저, 빨리 주세요.
에?
글러브랑. 가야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요? 제가 요것도 갖고 왔습니다.
어, 진심이네.
진짜입니다. 레알로. 오늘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치는 건 보여주십시오, 이거.
그러면은 저기 저 이 패드가 있어요.
아, 패드가 있다고?
패드로 한번 받아보는 걸로.
어. 야, 나도 간만에 끼니까 아, 기분이, 기분이 다르네. 예. 그러면 요걸 이제 우리가 펀치를 칠 테니까 누구 펀치력이 더 좋은 것 같다. 요건 누가 이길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먼저 하시겠어요?
아, 예, 저 뭐 왼손잡이라서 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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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오케이. 오, 저, 오, 잠깐만, 잠깐만.
오.
<laughs>
아, 일단 여기, 여기, 여기가 울려.
아, 잠깐만.
여기 자체가 울려.
근데 아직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나는 한 방 하면 못 쓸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 제가 한번.
해주시면은.
자.
어, 잠깐만.
다르지, 다르지?
어, 저 진짜 솔직히 좀, 조금 무시했었거든요.
예.
어, 조금 다른데?
아, 자, 케어가 아무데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 괜찮겠어요?
근데 뭐 온스, 온스를 저런 거 끼니까 저는
아, 온수야, 뭐야.
아, 온스가 달라.
예, 십이 온스.
아, 나 몇, 몇이야, 이거?
드디어 논란이 떴습니다. 이 안에 석고가 들어있는 걸로.
아, 석고가 있네. 그럼 이 자리에서 뭐 저랑 한번 붙는 거 뭐 괜찮으세요?
아, 뭐 가볍게.
네.
예.
자, 일단
아.
가볍게.
파이팅, 파이팅 포즈 한번 갈까요?
무패 대 무패, 무패 대 무패 파이터.
오, 야, 근데 무섭다. 파이트 해주시면 그때부터 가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트. 진심이에요, 표정들이.
어.
오, 좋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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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잠깐 맞았어. 어, 밀리는데, 힘이, 오! 오, 표정이, 표정이 진심입니다. 어이, 잠깐 여유로워요. 홍구 씨는 지금 여유롭습니다. 네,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말리지 마!
제가 여러분들 못 봤겠지만 이렇게 붙었을 때마다 윤형빈이 씨발씨발거리는 모습을 저는 이렇게 봤거든요. 와, 씨발, 진짜 생각보다.
나 그거 괜찮아?
네? 어, 괜찮아. 아, 네, 맞아. 아, 좀 몇 개 들어간 것 같은데? 선배님 들어가다가 거기 재채기하는 거 봤는데?
고개가 잊혀지진 않았지.
아니, 가다가 툭.
야, 나 이거 이렇게 맞고도 못 끝내. 무조건 이겨야 된다고! 나 무패 파이터야!
자, 이, 이거에 뭐 승패를 따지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아, 그럼요.
저도 정말 가벼운 스파링이었기 때문에 어 뭐 승자와 패자를 정한 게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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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일 패야.
네, 밀렸어, 밀렸어.
어떻습니까? 저, 저랑 한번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예. 아, 그, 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자, 자, 네.
아니, 기본적으로 나를 깔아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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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본적으로. 느꼈지? 솔직히 느꼈지? 아, <laughs> 아, 좋습니다. 아무튼 저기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제가 너무 보고 싶었던 액션 홍구 씨랑 만나서
네.
안익십이 너무 웃깁니다.
아, 안익십의 뭐 오해는 못 풀었지만 오해는 결국 풀리지 않았습니다.
아, 네.
풀리지 않았지만 어찌됐건 만나서 어, 이야기를 나눴다는 거. 근데 하나 좀 아쉬운 거는 아무 논란이 없고 인상에 비해 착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 빵에 한번 들어갔다 왔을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을 갖고 계시는데 어, 벌금도 하나
<laughs> 저 벌금형 한 번도 없습니다. 예, 벌,
아,
없이 너무.
벌금도 없고. 예.
저 감사드리고 저희 앞으로 또 이제 좋은 컨텐츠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예, 아니 부르면 읽을 거냐고요.
아, 이게, 아, 진짜, 이, 예.
읽어야 된다고요.
네.
마지막 우리 복싱 요, 요, 요 파이팅 포즈로 엔딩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아, 또, 또요?
네, 고맙습니다.